네, 반갑습니다. 오토바이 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원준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바이크는 BMW의 R1200 GS 어드벤처라는 모델입니다. 2018년식이고요. 키로수가 38,000km 탔습니다. 우주명차라고 굉장히 소문나 있는 바이크고요. 유라시아 횡단 혹은 전국 투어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바이크라고 생각됩니다. 3박스도 다 있고요. 풀옵션 돼 있는 그 바이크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화면에 보시다시피 구독, 알림 설정 전체로 맞춰주시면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녁 7시에 좋은 바이크 많이 나가니까 많이 시청해주세요.
Let's go. Yo. I'm like an addict, do I gotta have it. I ain't even playing, got a really bad habit. If it moves, gotta grab it, fuse like a magnet. Lose, won't have it till I'm doomed in a casket. I ain't playing, got a weird mind. If you work 8 hours, I'ma work 9. If the shit tastes sour, you should taste mine. I'ma stay in power for a long time. Get up, nah, I ain't a quitter. Toss me the ball, I'm a really big hitter. Big picture, I'm a straight killer. Rising the song to the highest bidder. Got juice, got gas, I'ma move fast. New shoes, new tracks, like who's that? I'm new, come back, better than last. Yeah, it's a new me, never gonna look back. I'm never gonna look back. 'Cause damn, I was built to last. You move slow and I move fast, and that's facts. Only I can make a change. Slowly take a step today. I will never be the same, 'cause that's what it takes. I take shots to the top, I'll get it. I got one life, I'ma do all to win it. I do what's right.
네, 오토바이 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원준입니다. 네, 저희 오매단 유튜브 채널에서는요, 중고 오토바이 판매, 매입, 위탁 판매까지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신뢰와 정직을 바탕으로 구독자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십시오. 네, 외관 및 튜닝 parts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지금 wrapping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wrapping이 지금 멋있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앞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라이트 커버 지금 분덜리어 걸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2채널 지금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wrapping 자체는 화이트와 레드가 섞인 그런 wrapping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에 보시면 19인치 스포크 휠이 적용되어 있고요. 더블 디스크에 ABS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브렘보 브레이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보니까 이쪽은 기본 엔진 가드고요. 위쪽은 장착을 한 겁니다. 위에는 상부 엔진 가드는 튜닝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안개등 튜닝이 돼 있습니다. 물컵 튜닝이 돼 있습니다. 네, 핸드폰 거치대 튜닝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TPMS 센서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개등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18년도부터는 스마트 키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스마트 키가 지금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시트도 지금 분덜리어 걸로 지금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 여기 시트 가운데 보니까 담배빵이 하나 있는 것 같네요. 네, 이거는 제가 말하고 싶어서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네, 담배빵이라고 말을 해서 죄송하고 어쨌든 담배빵이 하나가 있습니다. 뒤에 시트는 노멀 시트 순정 그대로고 앞에 거는 분델리어 걸로 바꿔놨습니다. 그리고 박스는 알루미늄 top box, 세 박스 다 있고요. 이것도 출고 때 추가를 해서 만드는 옵션입니다. 대략 비용이 한 250만 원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wrapping까지 씌웠으니까 조금 더 비용이 들어갔겠죠. 그리고 이 바이크는 지금 샤프트 방식, 구동 방식이 샤프트 방식입니다. 반영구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샤프트에도 지금 데칼을 다 해놨습니다. 그만큼 전 주인께서 이 차에 대한 애정이 남달랐던 것 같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그리고 후방 블랙박스도 지금 장착이 되어 있고요. LED, 시인성을 좋게 하기 위해서 LED로 되어 있고 테일등도 LED로 되어 있습니다. 네, 머플러는 순정 머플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반대편 역시 사이드 백 깨끗하고요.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뭐 깨지거나 그런 거 일체 없습니다. 사이드 스탠드에 연장 키트 지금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이크는 지금 quick shifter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quick shifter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이 바이크는 지금 옵션이 출고 옵션 3박스까지 다 포함해가지고 대략 한 700만 원 가까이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wrapping에다가 3박스 그리고 뭐 안개등이랑 뭐 가드까지 다 포함해서 700만 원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하자 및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우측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우측에는 지금 제자리 꿍이 없습니다. 엔진 가드라든지 상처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 뒤에 사이드 박스 쪽에 보면 어디 지나가다가 긁힌 것 같아요. 여기 뒤쪽에도 지나가다가 긁힌 것 같아요. 이게 넘어져가지고 그런 게 아니라 어디 지나가다가 긁힌 것 같습니다. 이제 왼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왼쪽에도 사이드 미러라든지 핸들 그립 전혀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가드 쪽에 보면 여기 찍힌 자국이 있습니다. 왼쪽으로는 한 2, 3회 정도 제자리 꿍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이드박스 쪽에도 찍힌 자국이 있습니다. 왼쪽으로는 2, 3회 정도 제자리 꿍을 했었습니다. 자, 우측에는 제자리 꿍이 없고 지나가다가 긁힌 자국만 있고요. 좌측으로는 제자리 꿍이 한 2, 3회 정도 있었습니다. 당연히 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사고 차량 절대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매단에서 오토바이를 믿고 맡겨주시길 바랍니다. 네, 이제 시트고랑 시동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제 키가 신발 신고 170입니다. 170인데 뒤꿈치가 굉장히 높죠? 완전 까치발입니다. 한 키가 185 정도 되시는 분이면 충분히 탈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오토바이를 리뷰하면서 가장 높은 그런 시트고인 것 같아요. 지금 일반 노멀 시트도 높은데 분덜리의 시트를 장착하다 보니까 조금 더 올라간 것 같아요. 그만큼 시트고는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하지만 무게중심이 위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다루기가 쉽습니다. 다루기가 쉬우면 이렇게 한 발을 올려가지고 오토바이를 탈 수가 있습니다. 물론 키 작으신 분들은 부담스러우시면 안 타시는 게 맞습니다. 저도 한 중급자 이상인 분들만 추천을 해드립니다. 네, 포지션은 굉장히 편합니다. 장거리 위주로 만들어진 차량이다 보니까 뭐 200, 300km 가는 건 끄떡 없습니다. 유라시아 횡단하면 거의 2, 3000km를 타는데 이 2, 300km가 뭐겠습니까? 우리 전국 투어하는 것도, 우리나라 전국 투어하는 것도 이 차만 탔다고 하면 그냥 구름 위를 이렇게 둥실둥실 걷는 듯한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투어하기에는 이만큼 좋은 바이크가 없다. 포지션도 편하고 대신 좀 높기 때문에 키가 좀 크신 분들한테는 유리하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코너도 좋고 승차감도 좋고 타는 맛도 있고 정말 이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바이크는 너무 좋은 바이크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무게는 한 300, 한 30km, 350km 정도 나갈 것 같고요. 2기통 1200cc 수평대향 엔진입니다. 네, 그만큼 타시면 바람 저항 때문에 차가 쫙 깔린 듯한 느낌이 듭니다. 안정성도 더하고 코너 돌기도 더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바이크 놓치시면 후회합니다. 네, 이제 시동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BMW에서 나온 R1200GS 어드벤처 모델입니다. 2018년식이고요. 키로수가 38,000km 탔습니다. 옵션은 전체 wrapping, 그리고 블랙박스 2채널, 라이트 커버, 그리고 상부 가드, 안개등, 타이어 공기압 센서, 그리고 시트, 핸드폰 거치대, 3박스 출고 옵션까지 대략 700만 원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받을 만큼만 이야기하겠습니다.
2,550만원까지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오매단의 특별한 AS 2달 2,000km 동안 무상 AS를 해드립니다. 부산이나 경남 근교에 계신 분들은 저희 매장에 방문하셔가지고 편안하게 AS 받으시면 되고요. 혹시나 서울이나 경기도, 강원도, 대전, 전라도, 제주도 할 거 없이 전국에 68개 협력업체 사장님들이 계십니다. 기술협력업체 사장님들이기 때문에 AS만 됩니다. 뭐 오토바이가 혹시 거기에 있습니까? 거기서는 판매 안 합니까? 이런 거 물으셔도 제가 딱히 도움을 드릴 수는 없고요. 물론 거기서 조금 조금씩 판매를 하는 건 있겠지만 그래도 저희 오매단에서는 기술협력업체 사장님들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만 저희가 보증을 해드리는 겁니다. 집에서 30분에서 1시간 사이에 매장이 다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전국 어디에서나 AS 받으시면 됩니다. 또한 저희 오매단에서는 오토바이가 입고가 되면 정비리프트에 띄웁니다. 정비리프트에 띄워가지고 엔진이나 미션 쪽에 이상이 있는지 혹은 사고 차량인지 다 점검을 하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셔도 됩니다. 소모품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 브레이크 패드 저희가 3000km에서 5000km를 주행하지 못할 경우에는 교체를 해서 출고를 합니다. 엔진 오일은 기본적으로 교환을 해서 출고를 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오토바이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